MBC Music 20.
60억 분의 1. Shout out to my bro Outsider. 누구보다 빠르게 외로움을 토해내는 남자 Outsider.
소리와 풍경이 살아 숨쉬는 공간에서 부르는 노래. 내 가슴 안에 품은 꿈을 써내려가는 비트 위에 매번 상처받고 짓밟혀도 never 포기란 없어. 때론 힘들어 놓고 싶은데도 손을 꽉 움켜쥔 채로 난 상처받은 영혼을 위로하는 마에스트로 아웃사이더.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가만히 놔두다가 끊임없이 덧나. 사랑도 사람도 너무나도 겁나.
혼자인 게 무서워 난 잊혀질까 두려워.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가만히 놔두다가 끊임없이 덧나. 사랑도 사람도 너무나도 겁나.
혼자인 게 무서워 난 잊혀질까 두려워.
언제나 외톨이 맘의 문을 닫고 슬픔을 등에 지고 살아가는 바보. 두 눈을 감고 두 귀를 막고 캄캄한 어둠 속에 내 자신을 갖고 365일 1년 내내 방황하는 내 영혼을 쫓아 길을 잡은 잭 스패로. 몰아치는 허리케인 졸라매는 허리끈의 방향감을 상실하고 길을 잃은 소리꾼. 내 안에 숨어있는 또 다른 너와 싸워. 그녀가 떠나갈 때 내게 말했었지. 너는 곁에 있어 놓이는 게 아닌 것 같다고. 마지막 벗겨버리는 칼날 같은 사람. 심장이 얼어붙은 차가웠던 사랑. 그에게 1분 1초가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야. 매일매일이 너무나 두려워. 매일매일 누가 날 좀 꺼내줘. 외톨이 맘의 문을 닫고 슬픔을 등에 지고 살아가는 바보. 두 눈을 감고 두 귀를 막고 캄캄한 어둠 속에 내 자신을 갖고. 외톨이 맘의 문을 닫고 슬픔을 등에 지고 살아가는 바보. 두 눈을 감고 두 귀를 막고 캄캄한 어둠 속에 내 자신을 갖고. 투탁 and Two.H and Outsider. 아무도 모르게 다가온 이별에 대면했을 때 또다시 존재가 되는 게 두려워서 외면했었네. 꿈에도 거리던 제래가 시간에 다시금 내게로 되돌아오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밤마다 기도했었네. 시를 남겨둔 따라간 추억의 세례 번의 번역을 가스럽지 빠르게 날아가 내게로 돌아와 달라고 손을 붙잡아 달라고 부르고 부르도 하나님 쳐다봐도 아무런 대답이 없는 널 기억 속에도 너란 사람의 존재로 완전히 조력없이 몸부림쳐봐도 매일 밤 꿈에 그녀가 사랑 흐르는 눈물을 닦아주는 걸. 어떡하라고 다 끄떡없다고 거짓말하라고 너는 못 참겠다고 나도 아플 땐 아프다고 슬플 땐 슬프다고 불어붙은 심장이 자꾸만 내게로 고작질해. 정말로 끝이라고 정말로 괜찮다고 꾹 참고 참았던 눈물이 자꾸만 내게로 쏟아지네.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가만히 놔두다가 끊임없이 덧나. 사랑도 사람도 너무나도 겁나.
혼자인 게 무서워 난 잊혀질까 두려워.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가만히 놔두다가 끊임없이 덧나. 사랑도 사람도 너무나도 겁나.
혼자인 게 무서워 난 잊혀질까 두려워.
언제나 외톨이 맘의 문을 닫고 슬픔을 등에 지고 살아가는 바보. 두 눈을 감고 두 귀를 막고 캄캄한 어둠 속에 내 자신을 가둬. 언제나 외톨이 맘의 문을 닫고 슬픔을 등에 지고 살아가는 바보. 두 눈을 감고 두 귀를 막고 캄캄한 어둠 속에 내 자신을 가둬. Yeah. 난 상처받은 영혼을 위로하는 말투. 네 손과 몸과 속과 혼과 맘을 조종해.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투탁 and Two.H and Outsider. 와, 정말 한 곡을 불렀는데 한 5곡 부른 것 같아요.
숨 언제 쉬세요? <laughs>
그러게요. <laughs> 언제 쉬어야 될까 모르겠네요 이제. 좀 전에 제 외톨이란 노래를 같이 이제 공연을 해주고 소개를 해줬던 두 친구를 소개할게요. 국내 최고의 비트박스 듀오 투탁 앤 투에이치라는 친구들입니다.
어. 와, 오세요, 오세요.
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좀 특별한 자리인데 바다 형님이랑 알리 씨와 함께 아웃사이더와 투탁 앤 투에이치가 같이 했는데 즉흥적으로 뭔가 이 자리를 표현하는 듯한 비트박스 퍼포먼스 같은 거 보여줄 수 있나요?
예. 그러면 트랜스포머로 여기 있는 분들 한번 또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Shout out to my boy, Outsider. Art of Parties. 36 5. Ali, Ali, Ali. 예, 여기까지.
후!
와.
<laughs> 자, 그러면은 두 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좀 이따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
제가 방금 들려드린 노래가 이제 외톨이란 노래예요. 이 외톨이에 좀 숨은 사연이 있긴 있었어요. 혹시 알리 씨 알고 계세요?
예, 저는 알죠. 예.
어떤 숨은 사연이죠?
제가 사실 이 곡 피처링을 할 뻔했어요. 예.
근데 왜 안 하셨어요?
그러게요. 이게 제가 안 하니까 잘 된 거죠. <laughs> 그래서 잘 된 거예요.
예, 그때 저한테 말씀하시지. 예, 그때 외톨이로 있었는데.
네.
<laughs> 그러게 말이에요.
제가 했었다면 이런 빠른 랩이 더 돋보이지 않았을 것 같아요. 예.
그 노래 듣고선 어떠셨어요? 하시면 잘하실 수 있을 것 같죠?
아니 제가 들어갈 곳이 없어요. 아까도 보면서 어디다가 애드립을.
예, 진짜 빨라요.
예.
이게
예. 아니, 어떻게 연습을 하세요?
저는 저기서 뒤에서 계속 봤는데
예.
네.
입이
입이 안 보일 거예요.
예, 예.
아마 이렇게 멈춰 있는 것처럼 이게 보일 거예요.
그러니까
멈춰 있더라고 입이.
<laughs>
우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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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예, 저 사진 보는 줄 알았어요.
<laughs> 네.
가수들한테 피처링이라는 게 좀 특별하잖아요. 그 바다형님 같은 경우는 피처링 제의를 받았거나 좀 재밌었던 에피소드의 작업이 있었나요?
그렇죠. 예. 피처링 옛날 노바소닉에서도 했었던 것 같고, 예.
네.
아.
아.
그리고 피처링을 많이 하고 싶어요, 사실. 좋은 콜라보레이션. 오늘도 되게 좋은 콜라보레이션이잖아요.
예.
예.
앨범에는 아직까지 특별히 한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자리에서 아웃사이더 앨범에 어떻게 피처링을 한 곡 해주실...
예, 예, 좋아요. 예, 예.
그러면
정말인가요?
뭐 폐가 안 된다면, 예, 예,
어휴, 우리 형님께서 또 이렇게 감사합니다.
예,
저도 이렇게 묻어가도 되나요?
다들 들으셨죠?
예, 같이 한번
네.
<laughs> 와.
예,
아웃사이더 다음 앨범에 이제 직접 피처링을 해주시기로 우리 형님께서 <laughs> 감사합니다.
야.
예, 불러주십시오. <laughs>
우리 김바다 선배님과 알리 씨는 기존의 아웃사이더에서 어떤 이미지를 아웃사이더에게 생각을 하고 계셨는지.
일단 아웃사이더란 이름을 들었을 땐 아웃사이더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 네.
근데 오늘 공연을 보고 어저께 연습도 하고 이렇게 과정을 통해서 느낀 거는 뭔가 굉장히 열심히 뭔가를 하는, 그리고 열정이 굉장히 계속 뜨거워져 있는 그런 이미지가 있어요.
네, 맞아요.
예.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특징 중에 하나는 되게 이게 반짝이를 좋아하는구나.
네. <laughs> 네, 외톨이여가지고 좀 빛나고 싶어서요.
뭐 그런, 예.
네.
그래요.
눈에 띄려고.
그게, 예, 그게
네.
아, 근데 저도 이제 곡에 대한 것과 그 곡 그 가사를 봤을 때는 정말 진지하시고 철학적인 부분이 많아요.
보입니다. 예.
제가 좋아하는 노래 중에 삐에로의 눈물이라는 노래가 있거든요. 오라버니 노래 중에.
네.
근데 그 곡을 듣고 이제 가사를 보면 아, 정말 속이 깊으시구나. 그래서 조용하실 줄 알았어요, 사실. 근데 그냥 무대 안에서 퍼포먼스 하시는 것과 그 성격이 똑같으신 것 같아요. 많이 밝으신 것 같아요.
근데 깊은 분들이 오히려 더 밝더라고요.
네.
예.
아, 그래서 형님 그렇게 밝으시구나.
예. <laughs> 예, 저 고생 예.
<laughs> 네.
예.
<laughs>
그래가지고 뭐 그런 것 같아요. 예.
아, 그렇구나.
네, 알겠습니다.
예, 예.
<laughs> 두 분이 저를 생각하시는 마음 제가 잘 담아서 노래로 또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들려드릴 노래는 우리 김바다 선배님과 함께 좀 더 강력하고 하드해진 사운드로 무장했습니다. 여기 이 소리와 풍경이 살아 숨쉬는 공간에서 알리와 김바다와 아웃사이더가 부르는 이 모습처럼, 이 느낌처럼, 이 풍경처럼, 이 소리처럼 우리 모두가 꿈을 꾼다면 인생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마음가짐으로 너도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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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인공 주인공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Yeah. Speed represent outsider. Kim Ba-da, check it out. Ali, check it out. 투탁 앤 투에이치, check it out. 소리 풍경, check it out. I'm big outsider. 가 비싼 차가 없어도 난 오케이. 가 비싼 신발이 없어도 난 오케이. 모두가 비싼 옷과 비싼 시계 비싼 만남을 원하면서 정작 작은 화면 뒤에 숨어 친구로 난 당당하게 두 발을 거친 세상 위를 누벼 목소리는 편견들어 막힌 두 귀를 뚫어 마이크로폰에 담긴 삶의 무게는 꽤나 무겁지만 일단 음악이 플레이되면 깃털보다 가벼. 1등 2등 3등만을 원하사다가 단발에 바람을 가르며 달리는 내용 것들의 방패라도 뚫어 돈과 명예 명품 백으로 하사다가 단발에 거치대 맞서 싸는 것들 장사라도 무릎을 꿇어 한계 따위는 없어. 그리고 뭐라고 독하다 욕하기도 포기는 없어. 오늘도 한세를 펜과 마이크를 틀어 음악을 할 땐 사랑을 할 땐 제대로 끝을 아는 너야말로 진짜 멋진 서울대전 대구 부산 찍고 지구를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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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도 킥 절대 멈추지 않아. 나는 포기하지 않아. 콩 타고 쓰러져도 굳건히 일어나. 서울대전 대구 부산 찍고 지구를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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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도 킥 절대 멈추지 않아. 나는 쓰러지지 않아. 내 인생을 제작하기 역전의 드라마. 여기를 둘러봐도 저기를 둘러봐도 가만히 불러봐도 가만히 물어봐도 추가라도 없는 게임. 다만 제작생하도 모두가 같은 옷 같은 말투 같은 가방 같은 화장 같은 춤을 춰. 꿈을 꿈을거리다 꿈을 잃어버린다. 우물쭈물하다가 꿈을 놓쳐버린다. 우리는 꿈이라 악기를 연주하는 거리 위에 악사 나를 조용히 만들어줘. 사람이 필요해 가슴이 싫어도 캐로도 그다 꿈에서 꺼져. 그다음을 보러가 싫어. 때려도 못하보다 말에 거리를 만들고 머리에 떨어져 바람 모습이 차가운 세상 속길에 필이 돌아 존재가 되는 그러므로 싫어. 거친 바람을 헤치고 섭이기를 선택한 건 그 누구도 아닌 자신 그를 다시 포기했어. 짊어지도 어깨가 너무나 무거워도 무서워도 문제없어. 오늘 여고 꿈을 향해 서울대전 대구 부산 찍고 지구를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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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도 킥 절대 멈추지 않아. 나는 포기하지 않아. 콩 자고 쓰러져도 굳건히 일어나. 서울대전 대구 부산 찍고 지구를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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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도 킥 절대 멈추지 않아. 나는 쓰러지지 않아. 내 인생을 제작하기 역전의 드라마. Yeah. 꿈을 꾸는 우리 모두가 주인공. Kim Ba-da, check it out. Ali, check it out. 투탁 투에이치, check it out. Outsider, check it out. 서울대전 대구 부산 찍고 지구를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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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도 킥 절대 멈추지 않아. 나는 포기하지 않아. 콩 자고 쓰러져도 굳건히 일어나. 서울대전 대구 부산 찍고 지구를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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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도 킥 절대 멈추지 않아. 나는 쓰러지지 않아. 내 인생을 제작하기 역전의 드라마. Let's go! I'm big outsider.
Cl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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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ap. Yeah. 서울대전 대구 부산 찍고 속으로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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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도 킥고 절대 멈추지 않아. 나는 포기하지 않아. 공자고 쓰러져도 굳건히 일어나. 서울대전 대구 부산 찍고 속으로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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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도 킥고 절대 멈추지 않아. 나는 쓰러지지 않아. 내 인생을 대접하기 역전의 드라마.
일단 아웃사이더 오라버니 같은 경우에는 같이 무대도 서봤고 해서 굉장히 사실 마음이 편한데, 김바다 선배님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처음 뵌 건데 실제로 뵈니까 굉장히 자상하시고 온화하셔서 제 그 뮤지션 중에 이상형이 바뀌었어요. 원래 제가 이적 선배님을 참 좋아했는데 이번에 김바다 선배님으로 예, 바뀌었습니다. 그 포스 존경하고요. 예, 닮고 싶습니다, 선배님. 일단 발라드 하면 사랑 이야기를 꼽잖아요. 누구나 다 사랑을 하고 누구나 다 이별을 하잖아요. 예, 그럴 때 저와 함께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다는 게 참 좋은 매개체인 것 같아서 발라드는 모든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는 유일한 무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이별을 말한 지 겨우 하루밖에 지나지 않았어. 하지만 너무 이상하게도 내 맘은 편안해. 자유로운 기분. 이틀째가 되던 날 온몸이 풀리고 가슴이 답답해. 3일째 되던 날 내 심장 소리가 너무 커서 잠도 못 자. 나흘 되던 날 눈앞이 캄캄해지고 5일 되던 날 눈물만 주르르. 엿새 되던 날 가슴이 너무 허전해. 하루 온종일 먹기만 하네요.
일주일이 되던 날 노래 속 가사가.